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슬슬 막히는 구간이 생기실 텐데요. 여기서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어떻게 뚫었느냐, 클리어하는 팁이 뭐냐 하는 질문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영웅을 육성을 하면서 가장 기본이면서도 핵심이 되는 것은 바로 궁극 강화입니다. 궁극 강화는 장비를 추가로 착용을 해서 장비 스탯을 더 받고 2세트가 아닌 4세트 효과를 받는 게 핵심이거든요. 궁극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안 쓰는 육성 영웅을 재료로 쓰거나 토파즈 상점에서 판매되는 궁극 강화 재료인 레아를 사용하는 것인데, 이 레아가 없는 유저는 육성 영웅을 재료로 써야겠죠. 육성 영웅은 어디서 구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사성 영웅을 6성까지 진화를 해서 궁극 강화 재료로 먹이거나 5성끼리 합성을 해서 나온 6성을 궁극 강화 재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키워야 하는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궁극 강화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소 재료를 쓰면서 육성을 만드는 건데, 이건 당연히 비추고요. 합성을 통해서 재료 영웅을 얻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궁극 강화용으로 사용되는 재료 영웅은 레이드나 성장 던전 등 컨텐츠에서 활용되지 않는 애매한 캐릭터들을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뭐 진이라든가 베인이라든가 세라든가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면은 고민할 것 없이 그냥 재료를 쓰시면 되는데, 만약에 PVE 컨텐츠에서 면역이든 조금이라도 활용이 되는 캐릭터를 득하게 된다면은 덱 상황을 한번 보시고요. 4성에서 5성짜리 캐릭터로도 커버가 된다면, 해당 캐릭터가 6성까지 진화를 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면 합성으로 나오는 영웅은 그냥 궁극 강화용으로 우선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궁극 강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먼저 진행되어야 하는 영웅은 당연히 메인 딜러가 우선되어야 됩니다. 그럼 메인 딜러를 궁극 강화하는 거는 알겠고요. 누구를 먼저 궁극 강화를 진행하느냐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갈리게 되는데, 장비 파밍을 우선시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레이드 진행을 위해서 세인 같은 단일 딜러를 먼저 궁극 강화를 하게 되고요. 시나리오를 진행을 우선적으로 하겠다, 모험을 먼저 하겠다 라고 하게 되면은 제이브 같은 범위 딜러를 먼저 궁극 강화를 진행하게 돼요. 어떤 걸 먼저 우선시할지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정답이 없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진행 보상도 받고 쫄짝 효율을 위해서 시나리오를 가장 먼저 진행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 덱 같은 경우에는 세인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이브를 우선적으로 궁극 강화를 진행을 했고요. 또 성장 이벤트를 보시게 되면은 궁극 강화를 진행을 하면 픽업 소환권을 또 같이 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겸사해서 일단 진행도 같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진행 이벤트를 보시게 되면은 레이첼도 역시 성장 이벤트로 똑같이 궁극 강화를 하게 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PVE에서도 빠지면 안 되는 정말 필수 캐릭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레이첼 역시 궁극 강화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선순위로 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컨텐츠 진행에 따라 레이드용 단일 딜러나 모험용 범위 딜러 같은 메인 딜러를 가장 우선적으로 궁극 강화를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레이첼 역시 궁극 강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를 두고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컨텐츠 진행에 도움이 되는 영웅들을 육성을 하면서 동시에 이벤트 보상까지 챙겨가는 효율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쫄짝 효율을 생각을 해서 시나리오 모험용으로 진행되는 범위 메인 딜러를 육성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을 일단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세인이 있고 하시게 되면은 세인을 먼저 또 육성을 해서 레이드 파밍용으로도 쓰시면서 세인도 모험용이나 무탑에서도 메인 딜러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의 현재 덱 상황에 따라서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